민음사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외문학 편집자 박혜진입니다. 민음사의 시그니처 세계문학전집이 올해로 벌써 이십일 년, 권수로는 삼백육십삼 권, 판매고로는 천만 부를 돌파했다고 하는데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궁금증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세계문학전집 Q and A. 저도 이게 너무 궁금해서 처음 세계문학전집을 기획하신 분께 물어봤는데요. 변신 이야기가 세계문학전집의 기획 의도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작품이었다고 합니다. 구십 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그리스 로마 신화를 펴내는 출판사는 많았는데 오비디우스의 변신 이야기를 주목하는 곳은 한 곳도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즐겨 읽는 그리스 로마 신화만 해도 이 책을 상당 부분 인용하고 있을 정도로 우리가 서양의 인문학을 접할 때 반드시 읽어야 하는 필독서가 오비디우스의 변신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책을 처음으로 발굴하고 또 소개한다는 점에서 세계문학전집의 취지에 가장 맞는 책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몇 권에서 마무리될 예정인지.
그 민음사의 창립자 박맹호 회장님께서 세계문학전집이 당초 기획은 백 권 정도였지만 이제는 천 권 정도 욕심을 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신 걸 봤었어요. 이제 세계문학전집이 다양한 언어권, 문화권의 책들을 또 소개하려고 하고 세계문학전집에 수록되는 작가들의 나이가 꽤 젊어졌거든요. 아마도 천 권은 무리 없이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현지에서는 뭐 수상 경력, 그리고 언론의 평가, 그리고 독자들의 반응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고요. 이제 비평가라던가 번역가 분들의 외부 검토, 그리고 민음사 편집부 내에서의 내부 검토를 거쳐서 결정을 하는 편이에요. 부장님도 한 표, 저도 한 표여서 검토서가 있으면은 뒤에다가 쭉 코멘트를 달아요. 이 책이 지금 당장 이렇게 대중성은 없을 수도 있지만 앞으로 두고두고 오랫동안 읽힐 작품인가, 문학으로서 보편적인 가치를 가진 작품인가 종합적으로 생각해서 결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세계문학전집에 가장 많은 나라와 작가.
저희가 예전에 이걸 한번 카운팅을 해서 그 세계문학전집 지도, 작가 지도를 만들어 보려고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 작가가 출생한 나라, 그리고 주로 활동한 나라, 그리고 작품 활동에 사용한 언어, 이 세 가지가 다른 경우가 많아가지고 사실 어떻게 일괄적으로 카운팅을 하기는 어려웠지만 이제 영미권이라고 말할 때 이제 영국, 미국 출신의 작가들의 작품들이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이 프랑스, 그 다음이 러시아, 독일과 일본이 그 뒤를 잇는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총 포함을 하면 이십구 개국 출신의 작가들이 세계문학전집을 채우고 있어서 오세아니아 대륙을 제외하고는 모든 대륙의 문학을 소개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디자이너분이 주관을 하고 결정을 하는 과정에는 편집자도 참여를 하게 되는데요. 우선 편집자가 이제 어느 정도 교정이 다 되어가는 과정에서 원고랑 줄거리 내용 그리고 컨셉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디자이너에게 전달을 하면 이제 디자이너분들이 그 책의 내용과 어울리는 이미지를 찾고 이제 여러 가지 시안을 이제 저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중에서 검토를 해서 가장 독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표지를 찾는 게 이미지 선정의 과정입니다.
혹시 표지로 선정되지 못한 아까운 비안 같은 게 있을까요?
이제 제인오스틴의 노생거사원, 이제 제인오스틴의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있는 책인데 같이 후보에 올랐던 시안이 있어요. 바로 이건데, 우선 이 그림의 가, 그림 같은 경우에는 그 마티스의 그림이기 때문에 완성도가 굉장히 높고, 이제는 이제 오스틴의 소설에 나오는 여성 주인공들도 조금 더 현대적으로 새롭게 이제 해석될 시대가 왔다라고 해서 이런 다양한 색상과 이제 개성적인 그림체를 가진 그림을 디자이너분께서 굉장히 선호를 하셨었고요. 또한 한편으로는 이제까지 오스틴 작품들이 대략 이렇게 좀 고전적인 그림들이 많이 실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스틴 팬분들은 이제 이걸 많이 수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한테 좀 더 통일감 있는 콜렉션을 주기 위해서 이 그림도 저희가 이제 후보에 넣었었고, 두 개가 최종에 올랐다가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게 선택이 돼서 이게 출간이 되게 됐죠.
표지 색깔을 좀 그림 톤에 맞춰서 약간 그런 게
음. 아, 네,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로 전에 나온 책이랑 똑같거나 겹치면 이렇게 세워뒀을 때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것까지 같이 고민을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호밀밭에 파종되는
음. 아마 샐린저가 나온 영화를 보신 분들이면 짐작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샐린저가 자기 책을 출간할 때부터 내 책, 내 책의 표지에는 아무것도 없었으면 좋겠다. 뒤에 있는 그런 설명? 줄거리도 없고요. 다른 세계문학 전집과 달리 여기에 그림도 없고 이렇게 음, 이제 원 저작권자의 그런 요구에 의해서 저희가 이것만 특별하게 이렇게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생각해도 이 표지는 책이랑 찰떡이다 싶은
제가 이걸 디자이너분들께 질문을 드리고 디자이너 픽을 꼽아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페터 한트케의 관객 모독. 근데 이 책의 표지가 좋다는 말은 독자분들도 진짜 많이 하셨었어요. 뭐 위선과 부조리를 드러낸다, 드러내는데 되게 밝고 이런 행복한 그림은 잘 안 어울리잖아요. 굉장히 이 책의 내용과 되게 잘 어울리고, 에드거앨런포 단편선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하셨는데, 이 그림이 일단 이 작가의 어떤 기묘하고 신비로운 그런 색채를 많이 표현해주고 있고, 또 수록작인 그런 검은 고양이와도 같이 잘 어울려서 아마 선택을 하신 게 아닌가. 세 번째는 가장 최근에 나온 책 중에 하나인데 다자이 오사무의 사양이라는 그림입니다. 나는 확신하련다. 인간은 사랑과 혁명을 위해 태어난 것이다 라는 이 카피의 느낌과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되게 마음에 드시는 표지라고 합니다.
판형이 되게 특이하다는 말이 굉장히 많은데
음, 왜 저희가 지하철에서 신문을 이렇게 읽으려고 하다 보면 일단 이렇게 세로로 접어서 읽게 되잖아요. 그냥 책을 꽂아두는 장식품이 아니라 실제로 가지고 다니면서 읽게 하게끔 이렇게 휴대성에 많은 방점을 두고 디자인하셨다고 알고 있고요. 특히 이제 손이 작은 청소년이나 여성 독자들도 쉽게 집을 수 있게끔 세로로 긴 판형으로 만들었다고 들었습니다.
가로가 너무 좁아, 좁고 글자가 너무 빽빽해서 돈 아깝다.
이게 이렇게 어떤 독자들을 목표로 했느냐도 사실 이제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이제 그 당시에는 전집이라고 하면 이렇게 아예 장을 새로 짜가지고 책을 이제 넣어서 하나의 이제 인테리어로 활용을 하는 이제 그런 문화가 있었는데, 그렇게 책을 쌓아만 두지 말고 정말 갖고 다니면서 읽어라라는 그런 휴대성에 큰 방점을 둔 그런 디자인이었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또 그런 불편이라던가 비판 있을 수도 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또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비하인드만 나오는 비하인드 전문가. <laughs> 그 물어보는 것 중에 어떤 책이 제일 많이 팔리냐 시즌만 되면 물어보잖아요.
맞아, 맞아.
오 위는 위대한 개츠비, 사 위는 오만과 편견, 그리고 삼 위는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 그리고 이 위는 헤세의 데미안, 그리고 일 위는
일 위는?
대망의 일 위는?
일 위는
일 위는?
발표하시죠.
<laughs> 호밀밭의 파수꾼입니다.
인간실격 같은 경우는 최근에 판매량이 되게 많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책이.
최근 삼 년 사이에 굉장히 많이 오른 작품이거든요.
음, 음, 음. 아마 아이유 씨가 책을 읽기도 하고
음. 그리고 저는 이게 약간 <clears throat> 요즘 청년 세대가 되게 좋아할 만한 감성이라고 음, 생각을 음, 하는데, 제 친구도 그 오전에 면접을 보고 면접을 완전히 망치고 오후에 다시 학교로 돌아갔던 날 도서관에서 책을 봤다는 거예요. 제목만 보고 인간 실격을 골랐다 그랬었어요. 근데 그 말 들었을 때 되게, 되게 마음이 아팠었거든요. 어, 기성사회의 어떤 뭐 위선이라던가 이제 이런 것들을 드러낸다는 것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부끄러움 때문에 또 파멸해가는 인간의 모습이라는 게 굉장히 이제 젊은 세대가 이제 가, 세상에 나올 때 느끼는 그런 감정, 그 감정이 예민한 정도, 이런 것들을 되게 잘 표현하고 있어서 아마 최근에 갑자기 사랑을 받게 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스스로를 막 이렇게 해줘.
입문자에게 권하고 싶은 책. 이 책만큼은 쉽고 재밌다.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점점점.
네. 프랑수아즈 사강이 섬세한 심리 묘사의 대가라는 말을 듣는데, 이게 우리가 흔히 굉장히 익숙하게 알고 있는 어떤 삼각관계 그리고 연하남과의 러브스토리지만 그 심리를 굉장히 섬세하게 그려냈기 때문에 읽다 보면 정말 그게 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누굴 선택할까 진짜 고민하게 되잖아요. 그냥 이제 삼각관계를 얘기할 때 하나의 고전이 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렇다면은 이 세계문학전집에 정말 난해한 책들이 많지만 이 책만큼은 제일 난해하다.
이 책을 꼽으신 거죠?
네.
누가 꼽은 건가요?
제가 꼽았는데 네. 사실 저는 난해해서 아름다운 책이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책에는 제가 모든 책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문장이 나오는데 음. 나는 사랑한다. 상처 속에서도 영혼의 깊이를 잃지 않으며 작은 체험만으로도 멸망할 수 있는 자를 그는 기꺼이 다리를 건넌다. 이런 문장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난해하고 알 수 없을 것 같기도 하지만 그냥 듣는 것만으로도 내가 그 문장을 체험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문장들이 굉장히 가득한 책이라서 그냥 어렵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펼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만 하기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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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게다가 최근에 이제 번역자이신 장희창 번역자분께서 뒤에 해설을 또 이제 증보를 해서 실으셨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함께 읽어보시면 정말 이 책 하나 읽으면 세계문학전집 다른 책들 다 읽을 수 있다라는 용기까지도 얻으실 것 같습니다.
어? 해설 얘기 나왔는데 세계문학전집의 이 뒤에 해설도 되게 중요한 파트잖아요. 음. 준비하면서. 그쵸?
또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는 글이긴 하지만 또 논문은 아니잖아요. 십 대의 독자들도 읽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써달라 이런 요청을 많이 드려요.
가이드를 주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어렵고 난해한 내용이라도 비교적 이제 읽기 쉽고 이해하기 쉽게 써주시는 편이죠.
저도 막 읽다 이해 안 되면 이거 해설 읽고 좀 도움 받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음.
그리고 어디가 이해 안 갈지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알고 있어요?
<laughs>
아무것도 모르고 샀는데 음. 너무 외설스럽다.
아무것도 모르고 샀을까? <laughs> 너무 유명해서 이건 다 아실 것 같아요. 이건 알고 사셨을 것 같아요. 디에이치 로렌스의 채털리 부의 연인.
이 책이 처음에 나왔을 때부터 너무 이제 외설 시비에 많이 시달렸기 때문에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책이 마치 에로티시즘의 고전이다 이렇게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만약 그렇게만 알고 계시다면 사실 버지니아 울프가 왜 로렌스를 보고 이제 천재적인 작가라고 했잖아요.
음, 음,
이제 로렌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업사회에 접어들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인간이 좀 소외되고 그리고 되게 인간이 비인간화돼가는 이제 그런 과정에 주목을 했던 작가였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인간 둘이 이제 서로 과연 구원적인 관계가 될 수 있는가 이런 문제에 되게 천착을 하면서 가장 이제 본질적이고 이제 본능적인 행위인 이제 성행위에 주목을 해서 묘사를 하고 서술의 하나의 소재로 삼게 된 건데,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그게 너무 파격적이다 보니다 이제 삭제된 판본들이 이제 유통이 되다가 이제 삭제된 부분들을 많이 복원을 하고 또 이제 정, 정판이라고 할 만한 그런 판본을 참고를 해서 이제 네, 내리게 됐죠.
음. 파격적이니까. 아, 당시엔 돌았군요. 음. 작가가 의도를 다 살린 책으로.
네.
민음사 책은 완역본.
삼백육십 권 전집으로 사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지.
세계문학 전집을 통해서 프로포즈를 하시는 분이 있다고.
네. 그 혼수로 가져가고 싶다. 아니면 프로포 선물 받고 싶다.
음.
그런 얘기를 로망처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몇 분 뵀어요. 두 분, 세 분 정도?
음, 음.
저희가 그래서 막 직접은 아니지만 막 도와드리기도 하고 어디 배송을 어디로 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 으로 사면 삼백육십 권 총 부피가 얼마나 되는지.
있어요. 사과 박스 기준으로 한 여덟 박스. 지금 요렇게 저희 화면에 잡히는 요 부분만 해도 지금 한 이백 권 정도.
이게 몇 권? 아, 이게.
사실 편집부로는 사실 그런 질문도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 세계문학전집 왜 꼭 이렇게 세트로 사야 되냐. 읽고 싶을 때 한두 권씩 내가 사면 되는데 굳이 이거를 막 삼백 몇 권을 세트로 사서 읽어야 하는 이유가 뭐냐, 막 설명해봐라 이렇게 <laughs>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사실 저도 중고생 때 거의 이백 권 가까이 되는 그 세트를 부모님을 졸라서 선물을 받았었어요. 음. 근데 그 당시엔 다 안 읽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왜 이 세계문학 전집이 저에게 의미가 있냐라고 물으신다면 취향이라는 걸 갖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특히 이제 독서 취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그런 것 같아요. 왜 우리가 음식도 막 먹어보고 아 이거 내 입맛에 맞네 안 맞네 해야 이제 비로소 이제 이거 이 음식 내 스타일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사실 책도 실패 경험이 있어야만이 사실 내 취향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네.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보면 사실 세계문학전집 삼백육십 권은 내 취향에 줄 수 있는 어떤 선택지? 그 내가 취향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책을 다 읽어야 돼? 라는 그런 압박을 갖기보다는 취향을 찾아가는 그 과정 자체를 즐겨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근데 다 구매를 뭐 한 번에 다 하실 필요는 당연히 없죠. 또 세계문학전집을 읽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때그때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책들을 하나씩 모으는 재미도 너무 있으니까 뭐
내가 원하는 걸 모으는 기준으로 모으는 재미도 독서 취향대로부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이제 독자분들께 질문을 받으면서 느낀 게 있는데요. 물론 이제 세계문학전집에 대한 관심 그리고 칭찬들도 많았지만 세계문학전집에 대해서 이제 쓴소리를 해주시는 독자분들의 의견도 많았던 것 같아요. 이제 유럽이 아닌 다른 언어권, 문화권의 작품들도 많이 소개해달라. 번역에 대해서도 조금 더 고르고 높은 기준을 고수해달라라는 그런 의견들이 많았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이제 그런 독자분들의 의견 그리고 비판들을 모두 수용을 하면서 저희가 조금 더 발전하고 조금 더 쇄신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민음사 세계문학전집은 지금까지 해외에서는 잘 알려져 있지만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작가, 그렇지만 독자분들이 꼭 읽을 만한 가치가 있는 작가들을 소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독자분들과 함께 오백 권, 천 권 계속 성장하는 민음사 세계문학전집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